통일은 언제 올까요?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. 하지만 진짜 질문은 이겁니다. 나는 지금 제대로 살아가고 있는가? 북한이 변해야 통일되는 게 아닙니다. 내가 바르게 설 때 통일은 현실이 됩니다. 북한은 단결의 힘이 있습니다. 남한은 갈라진 자유 속에 방황합니다. 우리가 잘난 척만 하고 돈 자랑만 하면 북한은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. 진짜 힘은 겸손하게 배우고 내 자리를 책임지는 데 있습니다. 통일은 외교로 오는 게 아닙니다. 한 사람 한 사람이 정신적으로 성장할 때 그 믿음이 국경을 넘습니다. 탈북해서 남한에 왔다면 먼저 대한민국을 배워야 합니다. 내가 바르게 살아야 가족도 구할 수 있습니다. 지역이든 체제든 바뀌었을 땐 3년간 배우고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. 그게 진짜 공부고 진짜 통일의 시작입니다. 통일은 나라가 하는 게 아닙니다. 나 하나가 바르게 살면 이미 절반은 이루어진 겁니다.